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 티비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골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 여기는 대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총 오백십오 제곱미터로 백오십육 평이고요. 건물은 삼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량 철골이 아니라 일반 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지은 건물이고요. 옥상도 있는 구조에 이렇게 넓게 마당과 잔디밭이 있고 주차하기 편한 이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양은 직사각형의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주택도 있고 쉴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전실이 나오고요. 왼쪽으로 세 칸짜리 신발장이 있습니다. 가운데 거울도 보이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삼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 방은 두 개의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와 보면 전면에 거실이 굉장히 큰 편이고요. 아까 밖에서도 봤지만 여긴 남향입니다.